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마로면 산속에 있는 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속리산 IC에서 약 10분 거리에 있고요. 보은 시내에서 20분 거리, 또 마로면 면소재지에서 한 5분 거리에 있습니다. 그리고 2차선 도로에서는 한 850m 정도 들어왔고요. 지금 보여드리는 곳이 이렇게 주변을 보면 산으로 이렇게 삥 둘러싸여 있는 그런 곳의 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목은 전이고요. 계획관리지역으로 1445제곱미터 437평이 되겠습니다. 이런 곳에는 뭐 주택 짓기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여기 이 산 속에 마을이 지금 주택이 세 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하나 들어오면은 또 이제 네 번째 집이 되겠죠.
세 가구가 살죠. 내 집이.
그렇게 산 속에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.
그리고 이쪽 여기는 산속이라서 바깥이 안 보이죠, 그죠?
그렇죠.
예, <laughs> 거의.
예, 완전히 이렇게 딱 떨어져 있는 자연, 완전히 자연 속에 있는 이 밭입니다. 예, 계획관리지역이라 건폐율 40% 되겠고요. 밭 모양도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산으로 뺑 둘러싸여 있는 것이 아주 좋고요. 예. 이런 곳을 또 찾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좀 조용하고 좀 시내에서 떨어진 그런 곳을 찾는 분한테는 딱입니다.
도로가 잘 되어 있고, 그죠?
그렇죠.
진입로.
도로 진입로 아주 좋습니다.
그리고 이제 요거를 하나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예, 한 가지 좀 단점이 있다면은 요 옆에
작은 묘지가 하나 있어요.
요게 다른 사람의 토지입니다.
예, 땅에. 예.
예, 그게 묘지가 하나 있는 게 요게 하나 흠이네요. 예.
그래서 저희가 묘지로 지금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, 예.
<laughs> 그래서 이곳은 농사를 짓지 않고 요건 다른 사람 땅이기 때문에 그거만 빼놓고 여기 전체를 보시면은 지금 437평, 예, 평수도 아주 좋습니다. 집 짓고 텃밭 가꾸고, 예, 살기 아주 좋은 그런 평수네요. 예.
지금 이제 아직 밭을 갈아놓질 않았는데, 또 갈아서 농사를 또 하신다고 하네요. 보니까 주인분께서.
그렇죠. 예.
<laughs> 야, 참 산속.
여기는 대체적으로 다 500평에서 그 정도
예. 그래서 이제
토지에다가 집 짓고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주변에 있습니다. 예. 너무 마을에 또 사람이 없어도 그런데 딱 여기 지금 세 채가 들어와 있고요. 예. 산속 마을입니다.
그러면 이제 요 묘지가 앞에 있으니까 저 땅 입구를 좀 보여드리자고요.
예. 그러죠.
예.
예. 2차선에서 한 850m 정도 들어왔고요. 예. 진입 아주 좋습니다. 예. 포장 잘 되어 있고요.
예, 여기가 이제 진입로.
여기서부터가 이제 내 땅입니다. 예, 진입로가 되겠습니다.
예.
그리고 경계는 저 차 세워놓은 앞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
참
저기 나무들이 쭉 심겨져 있는 그곳이 되겠습니다. 모양도 아주 좋습니다. 전체적으로 예, 앞이 또 확 트여 있고요. 예.
모양은 참 좋네. 그리고 뭐 진입로도 좋으니까 뭘 하셔도 이제 딱 단점이 그거 옆에 이제 묘지가 하나 있는 게 참 그게 <laughs> 조금 그런데 <laughs> 예, 뭐 산속이다 보니까 예.
네. 예, 진입로도 좋아요. 뭐, 예. 그렇죠. 옆에 묘지가. 예. <laughs> 예. 그리고 또 계획관리지역이에요.
예.
건폐율 40%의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마로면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밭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